안녕하세요, 발도장찍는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29일 일요일입니다. 아침 9시 34분 낚시 가려고 나왔습니다. 어디로 갈지 아직 확실하게 정하지를 못했어요. 이럴 때는 그냥 마음 편하게 저는 완도로 갑니다. 완도로. 좀 의아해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완도 뭔 데를 가냐고. 저는 완도가 제일 편해요. 이상하게 완도가 편해요, 저는. 자, 오늘은 완도로 가겠습니다. 완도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희 낚시의 고향 완도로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와, 여러분, 지금 완도로 가고 있는데 가는 길이 너무 좋아요. 진짜 가을입니다, 가을. 여기가 승천보 가는 길 쪽이거든요. 갈대들도 밑에 쫙 펼쳐 있고, 도로 옆에 코스모스 쫙 피어 있고, 코스모스 피어 있습니다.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요. 이렇게 창문 열고 딱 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 낚시하는 거와는 또 다른 그런 맛이 있어요. 가을길 드라이브, 아, 좋네요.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나 좋아 불어요. <laughs> 와, 갈대 장난 아니다. 진짜 예쁘다, 여기. 어우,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게 보여질란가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광주랑 나주 연결되는 그런 승천보 쪽 그런 길이거든요. 제가 여기 항상 여기로 다녀요. 여기 길이 너무 좋아서. 광주 도심하고 가까운데 뭔가 시골길을 가는 듯한 그런 느낌. 자, 여러분, 가는 길에 또 괜찮은 곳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려봤어요. 아, 여기 좋네. 여기가 장흥댐인데 길을 만들어 놨어요. 관광할 수 있게. 그래서 잠깐 한번 들려봤어요. 지나가는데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장흥에 연고가 있지 않겠습니까? 큰 집, 외갓집 다 장흥 쪽이라. 장흥댐 신풍갈대습지, 여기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네. 이렇게 있어요. 나무 데크로 이쁩니다. 여러분, 앞으로 제가, 아따, 아저씨 노래를 크게 부르시네. 제가 이렇게 낚시 다니면서 괜찮은 곳 이렇게 보이면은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이거 괜찮네. 저도 힐링해서 좋고, 또 숨겨진 이런 곳 소개시켜드려서 좋고. 아, 좋네. 이야, 이거 보세요. 나무 멋지네. 생각보다 깁니다. 꽤 이렇게 저기가 끝이네요. 좋죠. 이렇게 돼 있네요. 얘가 딱 이렇게. 우와, 예쁘다.
아, 또 이쁘다. 안녕하세요. 네. 빨리 제가 자리를 또 비켜드려야죠. 제가 딱 가니까 그래도 아저씨가 음악을 딱 꺼주시네. 센스가 기가 막히십니다. <laughs> 장흥에 볼거리가 많아요, 의외로. 제가 맘만 먹으면 진짜 다 소개시켜 드릴 수 있거든요. 한번 해드려? 자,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지금 시간이 12시 43분입니다. 지금 여기 약산 초입입니다. 약산 초입. 배가 너무 고프네요. 제대로 낚시 시작하기 전에 밥 좀 먹고 하려고 잠깐 자리를 좀 잡았습니다. 라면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빨리 딱 끓여 먹고 바로 시작하게요. 이제 뭐 라면 끓이는 거는 뭐 도가 텄으니까. 아, 이거 참, 이거 잘 사용하네요 진짜. 뽕 뽑았네. 뽕 뽑았어 이미. 살 때는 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뽕 뽑았어. 오, 벌써 끓인다. 벌써 끓여. 벌써 끓어요. 아, 기가 막힙니다. 침이 고인다. 침이 고여. 자, 여러분 빨리 밥 먹읍시다. 아유, 다 됐네요. 금방 해요, 금방. 제가 이렇게 라면 끓여서 차에서 먹는 거 자주 보여드리잖아요. 그거를 정수리 먹방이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더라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정수리 먹방. 이렇게 먹으니까. <laughs> 정수리 먹방. 오늘의 정수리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 자, 다 먹었습니다. 빨리 이제는 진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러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뭐야? 아, 또 뭐 밧줄 이런 거 걸렸네. 빠졌네. 아, 빠졌어.
다시 걸렸는데요? <laughs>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또 걸렸네. 오케이, 또 빠졌어. 뭐야 이거. 아, 미끌림 장난 아니네. 안 나오네. 갑오징어들이 안 보여, 안 보여. 여기서 마지막으로 좀 던져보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되겠네요. 와, 없어, 없다. 없어. 이동. 자, 여러분, 또 이동했습니다. 여기서 그래도 작은 놈은 나와줬었는데 몇 마리. 제가 오늘 6시까지만 또 계획하고 왔기 때문에 마지막은 완도항 쪽으로 가서 한 1시간 반 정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 없어, 없어. 자, 여러분, 완도항입니다. 보이신가요? 가리포 낚시 앞입니다. 가리포 낚시. 제가 완도에서 정말 안 나올 때 꼭 오는 곳, 항상 여기서 한 마리 잡잖아요. 제가 아시죠? 여기서 항상 거의 물때도 요 정도 물때 간조 한 마리 잡고 가겠습니다. 앉아서 해야죠, 앉아서. 한 마리만 가자, 한 마리만. 어우, 밤 되니까 엄청 춥네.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오씨. 와, 저 꼭 진짜 그런 소리 듣고 싶습니다. 목장갑 마스터라는 소리를 꼭 듣고 싶네요. 목장갑 또 올렸습니다. <laughs> 이 느낌이 쭉 늘어지더라고. 목장갑. 접니다. 저 목장갑 마스터. 갑오징어보다 목장갑 올리는 게 더 쉬운 놈입니다. 제가. 목장갑 올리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릴게요. 날이 어두워졌네요. 와, 저 달 진짜 예쁘게 떴는데요? 달이 빨갛게 보름달인데, 저 보이세요? 요거 지금 동그란 거 보이죠? 빨갛게. 이게 지금 달이거든요? 아, 보십시오. 아, 이게 줌인이 돼야 되는데, 이게 저게 달이에요, 지금 빨간 게. 이 배 사이로 딱 보이는데, 와, 이건 직접 봐야 돼, 직접. 이거 <laughs> 엄청 예쁘네. 뭔가 했어, 이렇게 보는데, 저 빨간 게. 아휴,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몸도 좀 안 좋고 시간이 너무 늦었네요. 7시가 다 돼가네. 그래도 좀 나올 때까지 해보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요. 딱 10초만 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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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3초만, 딱 3초만. 하나, 둘, 셋. 진짜 마지막 10초. 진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없어, 없어. 없어요. 마무리. 이게 그 가비 시즌 될 때 항상 느끼는 그런 기분이 있거든요. 보통 가비 시즌에 가을 딱 되면은 갑오징어 낚시만 하잖아요. 너무 따분해. 매 갑오징어 낚시만 하니까. 지금 딱 그 기분이 다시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건 잡고 못 잡고를 떠나서 맨날 똑같은 것만 하니까 그래요. 지금 가비 시즌이라고 매일 가비 낚시만 하니까. 자, 여러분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낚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7시 42분이네요. 7시 42분. 생각보다 많이 늦었습니다. 오늘도 역시 완도로 와서 했는데 안 나오네요. 안 나와요. 다음번에 그렇게 한번 해보고, <clears throat> 정말 그런 거 있잖아요. 한 곳에 집어등을 켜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과연 갑오징어가 올라오는지, 올라온다면 몇 마리가 올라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주 와서 여기서, 여기가 그래도 나온 자리니까 여기서 새벽 내내 <laughs> 앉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해볼게요. 과연 몇 마리가 나오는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똑같은 자리에서 집어등만 켜놓고 고패질만 하게 된다면 갑오징어는 나오는지, 나온다면 과연 몇 마리가 나올 것인지. 자, 그럼 저는 빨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발도장찍는남자였습니다.